자, 삼각형의 작도. 어, 어, 단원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여기는 삼각형을 한번 그려볼 거거든. 음, 그려볼 건데, 근데 이제 다짜고짜 삼각형 그려라. 그러진 않을 거고, 이제 어떤 조건을 줄 거야. 조건을 주고 삼각형을 한번 그리는 연습을 해볼 거다. 근데 이제 그리는 거는, 음, 그리는 거는 어떤 순서, 이제 그런 것만 조금 익히면 되고, 음, 여기서는 어, 삼각형을 어떤 이제 나타내는 기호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야 돼. 왜냐면 이제 요 이어지는 단원이 이제 이게 이 단원이잖아. 그래서 이어지는 뭐 삼 단원, 사 단원, 오 단원이 있어. 근데 근데 여기 것들이 이제 전부 다 여기 이 단원 내용을 어떤 어, 바탕으로, 그러니까 여기가 이어진 단원들의 어떤 기본이 되는 음, 부분이라서 어, 여기는 어떤 용어 정리를 조금 해둘 필요가 있다. 음, 그리고 어렵지는 않다. 좀 쉽게 쉽게 생각해. 자, 여기 보듯이 이제 삼각형을 이런 기호로 나타낸다 돼 있잖아. 그지? 어, 저런 거. 어, 우리 뭐 늘 쓰던 기호지. 그지? 그리고 이제 점의 좌표를 이렇게 대문자로 어, 쓰고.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어떤 이제 그 이제 마주 본다는 의미의 이 대자를 쓰거든. 뭐, 그지? 그래서 마주 보는 변과 마주 보는 각이다. 우리 코로나 뭐 심할 때 뭐 비대면, 비대면 그러잖아. 그지? 비대면에서 거기에서 말하는 그 대도 마주 본다는 의미거든. 어, 이제 그러니까 면자가 얼굴을 의미하는 한자일 텐데 얼굴을 마주보지 뭐 비자가 않는다. 아, 얼굴을 마주보지 않는다니까 실제로 만나지 않고 뭘 하는 거 비대면 그렇게 얘기했듯이 대자가 아, 마주본다는 의미의 글자입니다. 어, 좀, 좀, 그지? 쓸데없는 소리를 좀 했고. 음. 자, 이제 그래서 이제 마주보는 변, 마주보는 각, 뭐 그런 의미인데, 그러니까 삼각형이 이렇게 있잖아. 보통 이렇게 삼각형 그리면 이제 점을 대문자로 쓰고, 그리고 이 점이 마주보는 변은 진짜 이렇게 말 그대로 요, 요 각이 이렇게 보고 있는 변, 음, 요 변을 대변이라 그러거든. 그리고 그 길이를 소문자 A라고 이렇게 쓰자. 여기 보면 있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요 B가 마주보는 변은 각 B가 그대로 이렇게 보고 있는 거, 어, 그래서 얘가 보고 있는 게 이제 에이씨, 변 에이씨고, 그거의 길이를 소문자 B, 그리고 요거는 얘가, 얘랑 마주보고 있는 각은 지금 C니까 여기는 소문자 C로 이렇게 적어주자. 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어. 어. A의, 각 A의 대변은 마주보는 변은 A 말고 다른 문자 두 개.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A가 A 말고 다른 문자 두 개면 비씨잖아. 그지? 비씨. 그지? A, 비씨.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세 문자가 다 모인다. 그리고 그 길이는 A의 대변의 길이는 어, 소문자 A로 이렇게 씁니다. 이런 관계라는 거. 그러니까 하나만 더 해보면 이제 각 C의 대변은 C 아닌 에이비. 그리고 그 길이는 C의 대변이었으니까 소문자 C. 이렇게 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대변은 이제 그렇게 보면 되고, 그러면 거꾸로 대각은, 대각은 마주보는 각이거든. 그러니까 이 어떤 변의 입장에서 보면, 그지? 요 변 비씨의 입장에서 보면 마주보는 각은 A일 거야. 그래서, 그래서 똑같이, 그래서 똑같이, 어, 비씨의 대각은 음, 변이라고 하자. 어. 변 비씨의 마주보는 각은 여기 알파벳 에이비씨에서 비씨 말고, 비씨 말고 남는 게 A잖아, 그지? 그래서 각 A다. 그지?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 화면이 움직여 버렸지. 그래서 어, 변 에이씨의 대각은 마주보는 각은 에이씨가 마주보는 각은 에이씨가 지금 요 변이니까 마주보는 각은 B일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에이씨에 없는 알파벳 각 B다. 이런 식, 이런 식으로 찾아주면 되고, 그지? 그러니까 이게 그냥 서로 어떤 용어에 대한 약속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돼, 여기서는. 자, 이제 그러면 마주보는 변, 마주보는 각은, 그지? 알파벳 이름에서 이렇게 없는 거 하나씩 찾아주면 돼. 그런 눈치로 좀 찾으면 되고, 그리고 길이는 소문자로 쓴다는 거, 변의 길이는. 음, 그래, 그 정도 한번 봐놓고. 그러면 그 이제 그 변의 길이 사이의 어떤 관계는, 이거 좀 지우자. 변의 길이 사이 관계는, 자, 두 변의 합이 나머지 하나보다 이제 커야 돼. 이게 왜 그러냐면, 삼각형을 한번 우리가 보면 되는데, 자, 삼각형에서는 봐봐. 어, 이렇게 이제 삼각형 이렇게 그리면, 음, 여기 뭐 A, B, C라 하자. 자, 그러면 요 변의 길이가 이제 A가 마주보는 거니까 소문자 A, 여기는 B가 마주보는 거니까 소문자 B, 소문자 C. 자, 이렇게 두자는 거거든. 자, 그러면 여기서 음, 이제 이게 B에서부터 C로 가는 요 길이 있잖아. B에서부터 C로 가는 길이는 음, A는 나머지 둘의 합보다 작아야 돼. 아니면 나머지 둘의 합의 하나보다 이제 커야 된다. 이 소리인데, 음, 이게, 이게 약간 그 길을 생각해봐. 자, 우리가 이제 B에서 C까지 갈 거야. 음. 예를 들어서 B에서 C까지 이렇게 갈 건데, B에서 C까지 가는 제일 짧은 길은 선분의 길이, 어, 선분의 길일 거야. 요 길일 거야. 그지? 이게 가장 짧은 길이고, B에서 C까지 어디, 그지? 바로 이렇게 선분으로 가니까 제일 짧은 길이고, 근데 그러면 여기서 B에서 C까지 갈 때, 이렇게 A를 거쳐서 C로 갈 수도 있잖아. 그러면 이제 이렇게 삼각형에서 이 두 변의 길이의 합이 결국 B에서 C로 가는데 또 다른 어떤 지점을 거쳐서 이렇게 가는 길이라고 생각하면 여기에서 요 대변, 요, 요 변의 길이는, 변의 길이는 어떤 점과 어떤 점을 잇는 가장 짧은 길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둘의 합은 어떤 점에서 어떤 점으로 갈 때 또 다른 지점을 이렇게 거쳐서 가는 어, 길의 길이라고 볼 수 있거든. 그래서 이렇게, 그지? 거쳐서 가면 당연히 제일 짧은 것보다는 더 길이 멀겠지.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나머지 하나보다 항상 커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요걸 가지고 삼각형이 이제 그려지냐 안 그려지냐 얘기를 많이 하거든. 그래서 삼 번 꼭 기억을 해놓고 요 정도 사실을 가지고 우리 가볍게 문제 몇 개를 좀 풀어봅시다. 어. 자, 여기 좀 지우고. 어. 자, 이제 보면은 이제 그 대변과 대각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보면, 그 변 에이씨가 마주보고 있는 각이면 각 B다. 그지? 에이비씨에서 에이씨라고 했으니까 나머지 한 개는 B지. 그러면 C가 마주보는 변은 C를 제외한 나머지 두 개 에이비다. 이런 식으로 찾아주면 됩니다. 에이비가 마주보는 각은 C고, B가 마주보는 변은 A, 에이씨다. 어, 이렇게 찾아주면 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변의 길이는 요거는 소문자 C, C의 대변이니까 소문자 C고, B의 대변이니까 소문자 B고, 이렇게 길이도 소문자로 쓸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삼각형이 되냐 안 되냐 하니까 봐봐, 이 문제. 자, 여기서 우리 그렇게 해보자. 지금 가장 긴 변을 뭔지 좀 체크를 좀 해줘 봐봐. 가장 긴 변. 음. 이 번은 변의 길이가 다 똑같지. 그지? 변의 길이가 다 똑같으면 이건 항상 그려집니다. 실제로 이 번 같은 경우는 정삼각형이 그려지지. 정삼각형. 음.
자, 그러니까 이거 이 번은 지금 누가 이 세 개 길이가 다 똑같은 거니까 다 똑같으니까, 그지? 누가 제일 길다 얘기 못 하잖아. 그지? 그냥 아무거나 하나 제일 길다 생각하면 여기서 두 개 더하면, 그지? 팔이잖아. 그지? 둘이 더하면 나머지 하나보다 반드시 크니까 항상 그려지고, 이렇게 변의 길이가 다 똑같으면 무조건 이제 정삼각형이 그려지는데 변의 길이가 다를 때는 제일 긴 변을 좀 체크해 놓고, 그 다음에 보자. 그러면 작은 것 두 개를 더해봐. 작은 거 두 개를 더하면 일 번 같은 경우에 이 더하기 삼을 하면 오랑 똑같아지잖아. 그러면 안 돼. 커야 돼. 작은 거 두 개를 더한 게 하나보다 커야 돼. 그래서 일 번은 작은 두 변을 더했을 때 나머지 제일 긴 변보다 얘가 커야 되는데 이게 지금 같아져 버리잖아. 그러면 안 됩니다. 이 번은 참 된댔고 삼 번 보자. 제일 긴 변이 십이고, 그지? 이 더하기 작은 거 두 개 더하면 이 더하기 칠이고, 그러면 십보다 지금 이쪽이 더 커야 되는데 십이 더 크지, 그지? 이래도 안 됩니다. 어. 그러니까 일 번하고 삼 번은 약간 이런 느낌이야. 어, 약간 이런 느낌이야. 어, 그지? 그래서 이렇게 제일 긴 변이 십이면 하나는 이고 하나는 칠이면 이어지지가 않는 겁니다. 뭐, 뭐, 한, 뭔가, 어디 사 번은 될 것 같은데. 자, 사 번은 사 더하기 오, 작은 거 두 개 더하면 구고, 제일 긴 변이 팔이니까 이쪽이 크면, 요런 부등, 요런 관계가 나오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제일 긴 변하고 나머지 둘의 합 사이에 둘의 합이 더 크면 돼. 이쪽이 더 크면 되는데, 그러면 오 번. 자, 이, 이, 뭐, 육. 이렇게 되지? 이렇게 돼도 두 개가 더해도 이거 육보다 지금 커야 되는데, 그지? 사밖에 안 되니까 안 되고, 이, 뭐, 오, 오. 자, 이거는 됩니다. 그러니까 제일 긴 변이 누군지를 봐야 되는데, 이거는 제일 긴 변이 지금 똑같이 오가 두 개잖아? 그러면 그냥 둘 중에 아무거나 제일 긴 변이라고, 큰 것 중에 아무거나 제일 긴 변이라 생각하고, 둘이 더하면, 음, 나머지 하나보다 크니까 되지. 어, 그렇게 변의 길이가 똑같을 땐 저렇게 좀 해주면 된다. 세 개가 다 똑같으면 정삼각형으로 그려지고, 두 개만 똑같으면 이제 혹시 그 두 개가 길이가 그 제일 긴 변의 길이가 똑같으면 둘 중에 하나 그냥 제일 긴 변이라고 보면 됩니다.
요게 이제 삼각형 기본적인 부분인데, 자, 그 뒤에 문제들도 어떤 게 있는가 좀 보면, 음. 자, 여기 보면 지금 여기 두 문제는 어, 어, 떤 용어 정리를 위해서 어, 연습을 하는 문제라고 보면 돼. 어, 그리고 일 번 문제 하나 풀어볼까? 자, 우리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은, 세각의 합은 백팔십 도라는 거를 이제 알고 있으니까, 자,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 그거 얼마? 구십오 도잖아? 그래서 나머지 한 각, 각 R의 크기는 팔십오 도다. 자, 이렇게 기호로 씁니다. 피큐알. 그리고 피알의 대각, 피알에 마주보는 각은 Q다. 실제로 P랑 R이니까 하나 남는 게 Q지. 이렇게 이름에서 찾을 수도 있다. P가 마주보는 변은 큐알 맞고요. 각 R의 대변의 길이는 팔 센티미터 맞고요. 큐알에 마주보는 각은, 그지? 큐알에 마주보는 각이면 대각은 지금 각 P거든. 그림에서 보면 P는 팔십오 도가 아니고 칠십 도지. 이렇게 찾으면 되고. 이렇게 삼각형이 될 조건. 음, 자, 이 번 보자. 이 번. 자, 이렇게 네 개가 있을 때, 그지? 세 개의 선분을 선택을 하래. 자, 우선 세 개를 선택을 해보자. 한번 골라보자. 자, 이, 사, 육 중에서 세 개를 고르면 한번 내가 적어볼게. 이, 사, 아, 이, 사, 오, 육 중에서 세 개를 고르면 이, 사, 오를 고를 수도 있고, 이, 사, 육을 고를 수도 있고, 그리고 사, 오, 육을 고를 수도 있어. 한 가지가 더 있어. 이 한 가지가 뭐게? 한번 찾아볼래? 잠깐 멈추고 한번 찾아봐. 어, 저, 저거 중에서 세 개 고르는 게 이, 사, 오, 이, 사, 육, 사, 오, 육 내가 세 개 했잖아. 총 네 개가 나오거든. 마지막 하나는 각자 한번 찾아봐. 잠깐 멈추고. 자, 찾아봤을 거라 생각하고, 응? 그지? 이, 사, 오, 이, 사, 육 했잖아. 그지? 그러면 사, 오, 육도 했잖아. 하나 남는 거는 이, 오, 육이 하나 더 있어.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않겠나. 여기서 세 개를 고를 거니까 하나씩, 제일 처음에는 육을 제외했고, 그지? 이, 사, 육이 나오려면 오를 제외했고, 오를 제외하면 이, 사, 육이잖아. 그리고 이를 제외하면 사, 오, 육이니까 그러면 이제 하나 남는 게 사를 제외했을 이, 오, 육도 있겠지. 자, 그러면 얘는 삼각형 되냐? 작은 거 두 개를 더하니까 나머지 하나 제일 긴 변보다 얘가 더 크니까 얘는 되고, 이거는 두 개 더해서 똑같아져 버리면 안 돼.
자, 두 개 더하면 나머지 하나보다 반드시 커야 됩니다. 이건 두 개 더하면 구고, 이것도 두 개 더하면 칠이니까 삼각형이 되지. 삼각형은 세 가지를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요거는 공식 하나 외우자. 이제 자, 자, 이렇게 숫자 두 개의 문자 하나면, 숫자 두 개의 문자 하나면, 봐봐. 그 문자를 가운데 딱 적어 놓고, 알겠지? 이쪽에는 그 숫자 두 개의 차, 뺀 거, 여기는 숫자 두 개를 더한 걸 적어주면 되거든. 그러니까 숫자 두 개가 사랑 칠이니까, 칠이랑 사니까 더하면 십일이고, 빼면, 그치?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돼, 그냥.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삼. 그래서 요 안에 들어가는 삼보다 커야 되니까 사, 칠, 그리고 십일보단 작아야 되니까 십까지. 그지? 우리 요 부등호는 크다 작다의 그런 의미였지. 그지? 삼은 안 되고 십일도 안 됩니다. 일곱 개 숫자가 있고, 이것도 한번 해보면 x가 뭐보단 커야 되냐면 둘이 뺀 거, 둘이 더한 거, 요 사이에 들어, 육과 십육 사이에 이제 들어와야 되니까 십삼, 십이, 십팔 다 되는데 육은 안 돼. 여기에 보면 그지? 육보다 커야 되잖아, 조금이라도. 실제로 x가 육이면 십일이 제일 긴 변이라서 이렇게 해서 요 부등식이 요게 지금 성립이 안 되지. 둘이 똑같잖아. 그래서 일 번은 안 됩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삼각형의 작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할 건데, 어, 이거는 어, 요거는 이제 요 문제 하나만 가볍게 풀어보자. 요 문제 하나만. 음. 자, 이 작도에 대해서는 요 뒷단원에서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할 거거든. 그래서 여기서는 이 문제 어떻게 푸는가만, 문제 푸는 요령만 좀 보면 돼. 자, 작도 순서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든. 여기서는 작도 순서, 어, 작도 순서. 어. 자, 작도 순서는 사실 어, 아무거나 하면 돼. 어, 아무거나 하면 돼. 어, 근데 딱 하나만 기억해. 사 번 문제 답 찾는 요령. 어, 딱 하나만 기억해. 어, 순서가 막 이렇게 막 그지 막 나와 있잖아. 어. 자, 두 개를 골라라고 돼 있는데 뭐만 고르면 되냐면 이게 제일 처음에 각 두 개가 연거푸 나오는 음, 요 경우만 안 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 나머지는 다 돼. 음. 사실 요 문제는 지금 답을 우리가 정할 수 없는 게 이 문제는 이렇게 변 두 개의 각 하나 주어졌다라고 지금 뒤에서 얘기할 건데, 저 경우에는 아무렇게나 그려도 삼각형이 그려지거든. 순서 아무렇게나 해도 되거든. 음. 저거는 조금 그래, 여기서 보면 니은을 먼저 한다라고 이렇게 좀 전제를 주잖아. 그래서 저거는 이거는 문제가 어, 사실 답이 없는 문제야. 이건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거라서 좀 우리가 넘어가고, 객관식 문제 여기서 보면 음, 이거는 답이 있어. 이거는 뭐만 기억하면 되냐면 어, 아, 이것도 뭐 다 되는데 제일 처음에 각 두 개가 이렇게 각 두 개로 시작되는 요 보기 두 개가 안 됩니다. 어, 요거만 기억하자.